네, 반갑습니다. 김태준입니다. 최근 이수페타시스는 앞선 고점을 돌파하면서 대량 거래량과 장대 양봉으로 신고가를 만들었죠. 특히나 오월 십육일 이날 거래대금을 보시면 구천사백억 가까이 터졌습니다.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진 거고, 세력들이 신고가를 만들었다라는 것은 돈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돈이 들어간 흔적을 보고 타점을 가지고 공략해야지만 수익을 빠르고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재료가 너무 좋죠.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고객사로 두고 있고, 시장에서 에이아이 관련된 대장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에이아이 가속기, 고객별 매출 현황 보시면 최근 삼 년 동안 급성장한 흐름 알 수가 있고, 기판 매출액과 비중 역시 우상향하면서 정리하면 장사를 잘한다는 거죠. 경쟁력이 있고 기술력이 있다는 겁니다. 즉 수요층이 탄탄하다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인 이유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어디에 목숨 걸고 있습니까? 인공지능이죠. 그래서 인공지능 서버 인프라 투자를 굉장히 빠르게 좀 늘려가고 있고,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은 따라오지 못하다 보니까 반사이익과 수주 물량이 계속 쌓일 수 있다. 즉 주식에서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장사가 잘 된다라는 것은 주가 상승 모멘텀의 가장 강력한 테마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로도 볼 수가 있고, 월수제 같은 경우도 올해 두 배 정도 상승한, 뭐 연매출액 네 배 상승한 팔백 원 정도 예상치가 나오고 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이런 이슈를 봤을 때 계속해서 에이아이 관련주로 엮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재료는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 이수페타시스 재료는 여기까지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되고, 자, 그럼 이수페타시스가 정말 장사를 잘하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 삼 년치만 보더라도 지속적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죠. 특히 올해 최대 매출 예상되고 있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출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점은 영업이익인데 계속해서 이러한 퀀텀 점프 기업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당기 순이익 역시 퀀텀 점프, 자, 미친 듯한 성장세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수주 물량이 지속적으로 쌓여 있고 들어온다는 거고, 그만큼 수요가 높다라는 겁니다. 인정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고가를 앞두고 있는데, 자, 그러면 외국계 창구를 좀 볼 때 최근 삼 개월 동안 눈에 띄는 게 시티그룹이 있어요. 보시면 삼만 육천 원에서 순매수한 물량 그대로 홀딩하면서 끌고 가고 있다. 아직 목표가가 멀었다라는 거죠. 골드만삭스 보시면 순매수 물량이 훨씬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목표가 아직 멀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싸다라는 거고, 제이피모건, 메릴린치, 맥쿼리 다 동일하게 순매수 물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최근 삼 개월 동안에 이 외국계 창구에서도 들어온 물량이 있다라는 거고, 조금 더 큰 흐름으로 볼 때는 기관자금 봐야 되겠죠. 자, 올해 일월부터 기관자금 보시면은 눈에 띄는 게 개인이 사백만 주 매도를 했어요.
최근에 뒤늦게 이거 잘못 매도했나 보다, 왜 계속 신고가 갱신하니까 뒤늦게 따라붙은 좀 물량이 확인되고 있고, 자, 외국인은 이 오 개월 동안 이백만 주, 기간 이백만 주 사이좋게 반반씩 개 물량을 걷어갔습니다. 최근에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자, 사백, 사백만 주라는 물량이 아직 홀딩하고 있다. 지금 물량이 아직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수급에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어떤 겁니까? 방향성이죠. 그래서 세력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 관점으로 방향성을 잡고 끌고 가고 있다. 그런데 개인들은 저 오 개월 동안 매도를 하고 최근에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지만은 뭔가 단가가 다르겠죠. 평단가가. 이런 포인트를 봤을 때 우리는 세력을 따라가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매수 관점에, 매수 관점에서 지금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조금 더 큰 흐름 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자, 상승폭이 굉장히 강했던 작년 이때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때도 상승폭이 굉장히 강했는데 이때의 어떤 고점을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 이 구간은 또 새로운 상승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보시면 역대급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대금입니다. 자, 거래대금 나오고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 특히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죠. 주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제가 오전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어떤 걸 봐야 되냐면, 자, 이때죠. 자, 유월 오일 날 제가 이제 매수 타점 좀 잡아드렸어요. 어떻게 봐야 되는지, 신고가 돌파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추세 전환 시그널로 볼 수가 있다. 대신 아래 조건이 중요하다. 여기서 저점이 잡혀야 되고 사만 삼천 원 이탈하면은 진입하면 안 된다. 이런 포인트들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지금 장중입니다만 양봉이 나오고 있고, 주봉을 볼 때, 자, 보시면은 주봉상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게 무서운 거예요. 이 추세가 한번 시작되면요, 계속해서 갑니다. 이런 게 바로 대장주에서 나오는데, 자, 특히나 지금 이번 주에 만약에 거래량이 조금 더 실리고 양봉으로 마감한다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오만 오천 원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딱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즉 이 자리에서 거래량만 받쳐준다라고 하면은 신고가 돌파는 시간 문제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이 포인트는 결국 세력이 관리를 한다라는 거. 제가 말씀드린 내용만 좀 기억을 하시면서 이수페타시스 이번 주 신고가 돌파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통해서 좀 잡아드릴 거고, 자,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거래량 늘어나는지 그리고 돌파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일단은 오만 오천 원 돌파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육만 원까지 노려볼 수 있지만은 그거는 미리 정하는 게 아닙니다. 수급을 보고 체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서, 만약에 이수페타시스처럼 이렇게 저점에서 눌림목 구간 거래량이 없을 때 여기에서 매집해서 끌고 가는 종목이 종목을 들고 있다면 굉장히 신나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시장은 세력 매집주만 해야 된다. 왜냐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돈이 몰리는 데만 몰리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같이 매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매집봉 확인하고 매수 타점 여기에서 잡아드렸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일월 이십구일이었죠. 오전장에 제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립니다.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 위에 번호랑 똑같습니다. 신청해주신 오백이십사 분 싹 다 보내드렸죠. 그리고 중요한 이슈 제가 말씀드리는데 머크사 합병 이슈가 있었어요. 기술 수출 이슈는 이때도 있었고 흑자 전환 세력 매집봉 눌림목 구간이다. 그래서 재료 한번 체크를 하신 다음에 주식은 결국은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죠. 매수 구간 어디에서 분할 매수해야 되는지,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기대 수익률, 보유기간, 손절가, 제가 이렇게 가이드를 잡아드려서 좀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게끔 말씀드렸는데, 자, 정확히 기억나는 게 이때였어요. 일월 이십구일 제가 매수 구간 잡아드리면서 이 말씀 드렸죠. 매집봉, 세력이 매집했는데 이 구간 시가를 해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같이 세력들과 들어가야 된다. 일, 이 주 정도 매수 구간 주고, 자, 솔직히 생각보다 좀 빨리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이 개월 정도 걸릴 줄 알았는데, 자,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을 안겨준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종목 디아이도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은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 항상 매집봉을 체크하고 눌림목에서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때도 보시면은 제가 어떻게 잡아드렸냐면 이때가 삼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 시 정도에 제 개인 번호 똑같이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만 보내드리죠. 자, 알테오젠으로 수익을 내서 주변에 많은 분들한테 소개를 시켜줬는지 육백오십일 분이 신청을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싹 다 보내드렸죠. 그리고 디아이 같은 경우 이슈가 굉장히 좋았죠. 에스케이양 에이치비엠 관련주 실적도 turnaround 기관이 미리 알고 매집을 했다. 이슈 체크하신 다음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은 결국 주식은 마지막은 타이밍 싸움이다. 매수 구간, 목표가, 기대 수익률. 자, 단기로 보자. 일 개월 정도 손절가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디아이 같은 경우도 알테오젠과 똑같은 패턴이 나왔습니다. 무슨 얘기냐? 삼월 이십오일이었죠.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알테오젠처럼 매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매집봉 확인을 하고 매집봉의 시가를 깨지 않는 지지 구간, 즉 이 구간이 세력들이 눌림목 구간이 완성되는 패턴이다. 자, 그리고 큰 흐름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매집봉 확인하고 매집봉의 시가를 깨지 않는 지지 구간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 뒤로 매도는 만 팔천 원, 이만 원 여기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 미리 잡아드렸는데 그 뒤로 조금 더 갔죠. 근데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이 끝까지 갈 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한 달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도 만족을 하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이런 종목 나도 수익 좀 맛보고 싶다 하신 분들 제 개인 번호입니다. 팔공이이 칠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자, 누구나 우리 구독자분이라고 하면은 무료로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지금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눌림목 구간, 제가 종목 같이 들어갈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 눌림목이 또 끝나고 있죠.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급등 나올 때 뒤늦게 따라붙지 마시고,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종목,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 한 달에 딱 두 개에서 세 개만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